다시 찍으면 되니까. 음. 괜찮아. 유준이 똑똑하니까 알아서 하겠지. 자, 지금 밑에 풀어보세요. 음. 아, 검은색은 문자요, 흰색은 종이. 그런 건 아니겠지, 그지? 어, 여러분 시간 관계상 구백칠십 번 바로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이제 이런 것들을 알려줬었는데, 자, 가볼게요. 구백칠십 번. 괜찮아. 어. 프린트 많이 줄게. 어, 다 해봐. 됐어. 구백칠십. 어, 보면은 지금 두 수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삼십칠 이렇게 있는데요. 어, 그 다음에 에이 원부터 에이 십팔까지 이렇게 지금 넣어서 등차수열을 만들었다. 오케이. 근데 갑자기 문제가 뭘 구하래요? 에이 원부터 에이 열여덟을 합을 구하래. 잘 생각해봐. 아까 이런 말을 했었어요. 이렇게 둘을 더하나, 이렇게 둘을 더하나, 뭐라고? 같다고. 맞아요? 그치? 그러면 에이 투, 에이 십칠 얘네들의 합도 똑같겠지. 그러면 이렇게 합은, 이렇게 합은 몰라요. 그런데 여기 끝에 있는 숫자 둘을 알잖아. 둘을 더하니까 몇이야? 삼십이야. 그럼 무슨 말이야? 에이 원이랑 에이 십팔을 더해도 삼십이야. 그럼 지금 이렇게 두 개씩 묶어주면 될 건데 몇 개 있어? 항의 개수가 열여덟 개. 그럼 이로 묶으니까 이 삼십이라는 값이 몇 개 있을 거다? 아홉 개 있겠죠. 이백칠십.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어, 이렇게 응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소리를 내서 했는데 틀렸네? 음, 이해됐어?
네.
어, 그럼 됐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구백칠십일 번 한번 풀어볼까요? 네, 다 풀자. 안 되겠다. 천천히 하자. 심지훈 씨, 잘 이해되고 계시나요?
네? 네.
그러네. 다 맞고 있네. 지훈아, 이따 프린트는 받고 가라.
아, 맞다. 차를 타고 가니? 아, 그래. 그러면 프린트 받고 가. 나머지는 멘토 시간에 제가 이제 프린트 갖다 드릴게요.
왜 멘토 안 한대요?
아, 근데 데리, 어, 데리러 왔는데 데리러는 기다릴 수가 없.
아, 어머니 기다려 하세요. 아니, 어머니
기다리다가 딱지 먹으면.
그냥 한 바퀴 돌으시라고 그래. 괜찮아.
왜
거기 그 사람 타 있으면은 그거 아니야. 어. 아, 준이야 빡세게 해야지.
네.
너가 아무리 똑똑해도.
네.
그치?
전교 일 등인데.
음, 중학교.
근데 왜 구예요?
어?
왜 구예요?
아, 왜냐면 묶음이 아홉 개 있잖아요. 두 개씩 묶었어요.
아,
일에서 열여덟 개, 이로 나눠서. 어, 네네. 표정이 오사카 갔다 왔더니 풍부해졌네. 가서 뭐 먹었나요? 타코야키 말고. 십엔빵 먹었니?
규, 아니, 그거 안 먹고 규카츠랑 라멘이랑 푸딩이랑.
아, 그 사람 여전히 많, 많니?
어,
어우, 그 더운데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비 왔나요?
네. 아, 근데 비가 확 오고 안 와가지고 십 분 정도 오고 안 오고 이렇게.
아, 다행이네. 비 와가지고. 음, 구백칠십일 번 질문인 사람?
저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선생님 방금 구백칠십 번이 이해되셨다고 하셨죠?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일 번. 십이. 어, 그 다음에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그 다음에 에이엔 마이너스 이십팔 이렇게 해서 등차수열 이룬대. 됐지, 여기까지. 그런데 갑자기 문제가 에이 원에서 에이엔까지의 합이 마이너스 백삼십육이다. 네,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요, 이거 생각을 해보자. 잘 봐. 음. 그러면 근데 이 n이 봐봐요. 생각해보자. 아까는 에이 원에서 아까 이제 구백칠십 번은 십팔까지니까 이로, 그치? 이로 묶었을 때 딱 떨어져. 항의 개수가 짝수개니까. 맞지? 근데 여기는 지금 몇 개야? n이야. 일에서 n까지. 이거 몇 개야? 홀수개인지 짝수개인지 판단이 안 돼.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은 틀릴 수도 있는 거야. 맞을 수도 있지만. 그치? 어, 우연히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보자. 그러면 지금 여기 각각의 합이 주어져 있어. 음. 그러면 무슨 말이야? 요거 둘을 더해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팔 더하기 십이는 그럼 몇이다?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죠.
어. 그러면 얘가 어쨌든 등차 수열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요? n개예요. 그리고 원래 에이 원 더하기 에이엔이에요. 그치? 근데 얘가 뭐죠? 무조건 뭐랑 같아? 얘랑 같을 거 아니야. 괜찮아? 이해됐어? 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 아, 얘 마이너스 백삼십육이다. 어, 여기가 약분해서 마이너스 팔이고 얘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n은 십칠. 잘 되겠습니다. 됐나요? 음, 네. 자, 여러분 구백칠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 볼게요. 네, 여러분 어려운 거 알아요? 많이 힘들 텐데. 자, 보겠습니다. 구백칠십이. 어, 얘를 원리로 풀어줘야 돼요. 이 등차수의 원리로. 자, 그래서 저처럼 풀어주세요. 잘 보세요. 지금, 어, 첫 장이 삼인 등차 수열에서 첫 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오십오래요. 그렇답니다. 그럼 써볼까요? 에이 원, 에이 오, 얘가 몇이다? 오십오래요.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됐죠? 아니, 그런데 첫째 항이 주어져 있어요. 삼이래. 음. 자, 그럼 나는 이제 공차를 한번 찾아볼까? 라는 거야. 공차. 구해볼게. 자, 그러면 이분의 항의 개수 다섯 개죠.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백오십오네. 괜찮지? 그러면 자, 오로 나누니까 십일, 이십이, 얘네 둘의 합이 이십인데 삼이래. 그러면 에이 오는 이십이에서 삼을 빼니까 십구 이렇게 찾을 수 있겠어요. 아니, 그러면 에이 오가 십구니 몇 칸 차이? 네 칸 차이네. 사 디는 십구에서 삼을 빼니까 십육. 아, D가 사예요. 음, 공차가 사구나. 자, 이걸 판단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공식으로 풀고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정의로. 자, 여기가 괜찮지? 여기까지 잘 따라왔지? 다? 오케이.
네.
졸면 안 돼?
아, 좋은 게 아니라 끄덕인 거예요.
살짝 그 관전자의 모드로 갔네? 이거 지금 네 인생이야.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듣고 있는데.
잘 졸던데. 자, 가볼게요. 이번에 갑자기 문제가 첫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까지의 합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잘 봐. 이렇게 풀어줘. 잘 봐. 음. 에이 원, 에이 오까지 합이 주어져 있어요. 음. 그러면 에이 육부터 에이 십까지도 몇 개요? 열 개예요. 에이 십일부터 에이 십오까지가 똑같이 여기도 다섯, 아, 열 개라고 했네. 미안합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죠. 괜찮지? 어. 그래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을 구하자라는 거잖아. 맞아요? 괜찮아? 아이디어? 어, 그럼 자, 이렇게 해보자.
자, 그러면 오십오야. 자, 얘랑 얘랑 몇 칸 차이죠? 다섯 칸 차이야. 아, 오 디를 더하면 되겠네. 그리고 여기 에이 투가 있고 에이 칠이 있을 거겠죠? 그 다음 여기도 몇 칸 차이야? 다섯 개 있겠네. 아, 그러면 얘랑 얘랑도 몇 칸 차이야? 다섯 개 있겠네. 그런데 이 항의 개수 몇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잖아. 그럼 오 디를 몇 번 더한 거야? 다섯 번 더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오십오에서 이십오 디를 더하면 오 디를 다섯 번이니까 이십오 디를 더하면 에이 육에서 에이 십까지 합을 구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괜찮니? 이러한 접근이 필요한 거야. 음. 그러면 사잖아. 아, 백이네. 백오십이야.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좀 봤더니 오 디네? 음, 오 디네? 오 디네? 똑같이 다섯 개네? 똑같이 이십오 디를 더하겠네? 똑같이 백이네? 더하니까 이백오십. 요거 세 개를 더하면 에이 원부터 에이 십오까지 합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괜찮아요, 여러분? 이런 아이디어. 이게 내신에 이런 문제가 항상 나와요. 항상. 어. 수능에 안 나와요. 어. 그래서 이제 더하면 정답 되겠죠? 그럼 더해주면은 어, 이백십 더하니까 어, 사백육십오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자, 이제 공식을 써서 해볼게. 봐봐. 이렇게 가보자. 일단 이건 이제 정의로 푼 거야. 이 방법은 정의. 얘를 왜 먼저 설명했냐면 이렇게 풀어야 훨씬 더 빨라져요. 이런 아이디어를 잡고 있어야 돼. 등비수열에서도 똑같이 쓸 거니까. 그치? 자, 그러면 요거를 공식으로 해보자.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 열다섯 개. 그러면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에요. 그쵸? 그러면 자, 첫째 항 알고 공차를 아니 에이 십오는 뭐겠습니까? 첫째 항 더하기 십사 디죠. 첫째 항이랑 얘랑 열네 칸 차이니까 사 넣어서 오십육, 삼 더하기 오십구예요. 여기가 오십구. 그러면 여기가 오십구 써주고 에이 원이 어, 지금 삼이었죠. 이렇게. 그럼 여기에 계산은 육십이, 약분하니까 삼십일이야. 아, 그러니까 십오 곱하기 삼십일이지. 그러면 얘는 십오 곱하기 삼십 더하기 일이죠. 음, 이렇게 분배 법칙해서 사백오십 더하기 십오니까. 아, 되네. 괜찮아요, 여기? 이렇게 공식으로도 접근했어. 이 문제 괜찮니? 어. 그치? 자, 여러분 그래서 어, 구백칠십삼 번 정리해볼까요? 아, 아니다. 구백칠십사 번을 해보세요. 네. 아니다 하니까 바로 안 해.
저 화장실 들어.
네, 다녀오세요. 네.
대일외고 가야지.
안 갈 건데요? 안 가요, 안 가.
대일외고에서는
안 가, 안 가. 안 가요. 진짜 안 가요.
수학을 못하면 망, 망해.
안 간다고요. 안 간다니까요.
아니 어딜 가도 수학 못하면 망해.
아니, 수학 못해도 할 수 있는 <laughs> 직업이.
있죠? 많죠? 근데 대학은 수학 잘하는 애들을 먼저 뽑는다. 그렇다는 겁니다.
저는 어제 꿈을 생각했는데 그냥 이대로 수학을 포기하면 오십 년 노가다 뛴 다음에 남은 이십, 이십삼, 야, 공장.
오십 년 노가다 뛴다고요?
<laughs> 만약 수학을 포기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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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수학을 포기했을 때 제 얼굴, 제, 제, <laughs> 제 미래.
너 노가다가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논란. 수학을 포기한다고 그럼 무조건 노가다를 간다.
어, 어떡해요? 딴 거 할 게 없지 않아요?
없죠 뭐.
왜요?
일이.
뭐요?
뭐 직업 교육 받아서 취직할 수 있어요. 충분히.
아니, 회사에 못 들어가지 않아요? 수학 못하면?
아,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을 때, 그러니까 어쨌든, 아니 뭐 배달하던 걸 어떻게든 해서 이렇게 돈을 번 다음에 저도 쌤처럼 이렇게 바다에다가 <laughs> 카페를 차려보고 싶, 싶다는 생각을 어제 처음 했어요.
갈 수 있는데 남들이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지.
그냥 수학 문제를 풀다가 짜증이 나가지고 수학을 포기했을 때의 미래. 왜요? 한 번쯤 생각해보세요.
<laughs> 네, 하여튼 뭐 잘 들었습니다. 어머니께 이거 쇼츠로 좀 보내드릴게요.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네네. 네, 빨리 해주실래?
<laughs> 진짜.
그렇게 말해놓고 개운중에서 백 백 맞았잖아. 백 백.
그럼요.
어, 그 설명에 가면은 아마 그 현실이 좀 느껴질 거예요.
지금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 아마 이제 거기서 좀 들을 텐데 이런 거거든요. 어, 자, 제가 잠깐 얘기해 볼게요. 어, 여러분 이거 잠깐 생각해 보면 봐봐. 산술적으로. 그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일 등급, 예, 이 등급, 삼 등급, 뭐 설마 사 등급 생각하고 있지 않겠지? 어. 삼 등급도 생각 안 하겠죠? 근데 봐봐요. 일 등급이 사 퍼센트예요.
아,
그리고 여기가 누적이 돼서 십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 이 등급이야. 그러니까 일 등급 애들 사 퍼센트. 그 나머지 뒤에 있는 칠 퍼센트가 이 등급인 거야. 이해됐지? 쌓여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십삼 퍼센트야. 누적이야. 그러니까 여기 사이는 그럼 몇이야? 십이 퍼센트 애들이 있는 거야. 여기가 괜찮지, 아이디어가? 그런데요. 어, 지금 개운중이 작년 기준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중간 기말 합쳐서 A등급 맞은 애가 몇 프로라고 생각하시죠? 어,
한 육십, 육, 육, 육십.
몇 프로였더라? 한 오십 퍼센트 돼, 거의 이 정도 돼요. What? 오십 퍼센트? A 맞은 애가? 그럼 이 사이에는 존내 고수도 있고 좀 적당히 고수도 있고 어, 못하는데 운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있겠지. 근데 어쨌든 A라고 나름 다 수학을 잘하는 애들이야. 근데 여기 비율에 생각을 해보면 네, 최, 상위 이십삼에 들어갈 삼이야. 근데 A만 애들 다 여기 생각할 거야. <laughs> 그치? 예. 그러니까 나는 이 A 맞은 애, 나는 오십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 내가 한 상위 사십삼 퍼센트의 실력이야.
근데 난 이걸 생각 안 해. 그럼 이런 애들 어디로 가? 여기 뒤로 가는 거야. 그래서 중학교 때 수학 잘했는데 고등학교 가가지고 수학 막 사 등급 받고 오 등급 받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A랑 다 같은 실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지게 어려운 걸 시키는 거예요. 알겠죠? 역시 방심하다가 골로 가는 거예요. 음, 왜 가방을 써?
끝났어요.
어, 오.
어머, 오.
네, 여러분 오늘 숙제는요, 어, 백이십칠 쪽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적게 나왔다.
쌤이 아까 설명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초반에.
아니 근데 그만큼 해야 돼요.
아니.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쌤비 맞춰서 해보시고.